오늘 살펴볼 매물은 르노코리아의 중형 세단 SM6 2.0 GDe SE 모델입니다. 해당 매물의 가격은 1,090만원인데요. 주행거리 81,580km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매물입니다. 동일 연식 매물을 살펴보면 최저 550만원, 최고 1270만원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저가 매물을 살펴보면 주행거리가 약 18만 킬로미터로 해당 매물 주행거리에 약 2배 가까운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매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측 리어 도어 단순 교환을 제외하고 사고 이력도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해당 매물의 옵션을 살펴보면 출고 당시 110만원 상당의 S-Link 패키지 1이 장착되어 8.7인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됐고 운전석 이지 액세스가 있어 타고 내릴 때 편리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지원하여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1열에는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매물의 주행거리는 81,580km이며 가격은 1,090만원입니다.